2002년부터 2003년 사스 발생. 전 세계 기준으로 사망자 526명. 2012년부터 2015년 메르스 발생. 전 세계 기준으로 사망자 479명. 2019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. 2020년 1월 31일 오전 11시 전 세계 기준 사망자 213명. 중국 우한에서 발생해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확산 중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. 우리나라 1월 31일 오후 3시 기준 11명 감염. 중국인뿐만 아니라 중국을 다녀오는 사람 등 내 외국인이 붐비는 김해국제공항. 한시도 긴장을 놓칠 수 없는 순간. 경남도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비상. 아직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긴장감은 최고조.
그런 좀 선제적 대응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전염이나 확산되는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대응을 해주시기를.
상황은 경남 지역 대학도 마찬가지. 유학생 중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국 유학생. 오는 3월 개강을 앞두고 대학가도 비상. 치료할 수 있는 백신도 나오지 않은 상황. 전 세계를 공포에 떨게 한 코로나 바이러스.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의 확진자가 나타나지 않길. 바이러스가 종식될 때까지 긴장감을 늦춰선 안 됩니다.